아주 중요한 게 이제 이거예요. 미, 미혹의 영, 미혹이라는 말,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미혹, 아름답게 보이는, 그럴듯해 보인다는 거죠. 모든 이단들은 그럴듯한 말로 미혹하는 거예요. 그 이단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기들이 이제 이단이라고 이제, 어, 기독교가 정통, 정통 기독교가 이거는 가짜야, 이단이야 그랬더니 그 이단을 변명하는 거예요. 근데 변명을 들어보면요, 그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정상적인 사람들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변명하는 내용이 다 똑같아요. 신천지, 무슨 뭐 전도관, 통일교, 뭐 안산홍, 구원파 다 똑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그 다른 못 가져 하나만 제가 가져왔는데, 정명석이가 어, 자기들 이단이라고 부르니까 자기들 이단 아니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시면서 미혹되지 말아요. 아, 이, 이 말들은 미혹돼요. 얼마나 그럴듯한 말인지 미혹된다니까요. 자, 근데 이 말이 정명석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만희도 똑같이 하는, 교주들마다 똑같이 하는 얘기가 다 이 얘기예요. 하긴 정명석 말에 미혹되지 말아요, 여러분. 자, 보여주세요.
기독교인들이 이단적인 것을 단어를 쓰기 시작했어요. 아니, 거기는 이단이다. 거기는 사입이다. 이단의 역사가 보면은 예수님 때부터 이단 소리가 가장 많이 나면서 시작됐어요. 항상 구시대는 새 시대를 이단시하고 적대시하고 완전히 못쓸 취급을 했는데, 역사도 그랬고 정치적인 역사도 그리고 학문적인 이론의 역사도 그랬습니다. 이상하니 본인이 모르면 새로운 것을 말하면 이단시였어요. 구시대 사람들은 숫자가 많으니까 신시대 주장파들은 불과 뭐 철칙 한 명 주장하지 않습니까? 뭘 깨닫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하나씩 둘씩 깨우치면서 역사를 펴나가죠. 근데 그것을 그래서 처음에는 주장 온전한 것을 알았을지라도 얘기를 못하죠. 핍박, 박해, 그리고 이단 취급받기 때문에.
자, 그럴듯해요, 그럴듯해요. 혹시 미, 미, 미혹된 사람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말했어요. 항상 구시대는 새시대를 예, 박해하고 적대시했다. 문화도 그렇고 정치도 그렇고 모든 게 다 똑같다.
근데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언제 구시대가 항상 새 시대를 척박하고 그래요. 우리가 지금 이 새로운 문화시대, 새로운 인터넷 시대 이걸 바라보면서 문화적으로 뭐 박해하고 그래요? 안 받아들여요? 다 받아들이잖아요. 인정할 것 인정하잖아요. 여기서 문제가 뭐예요? 예수님 얘기를 하는 거죠. 예수님은요, 새 시대가 아니에요. 새 시대라서 그 이단 취급 받은 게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메시아가 온다고 수없이 예언되어져 있잖아요. 주님이 진리로 오셨어요. 오직 그리고 주님으로만 구원을 받는 거고 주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다고 성경에 선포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외에는 다른 구원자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데 이걸 지켜야 되는데 주님 말고 다른 구원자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니까 우리가 그걸 이단이라고 말하는 거지, 새로 와서 이단이라고 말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교파를 말해볼게요. 우리 시대 가운데 있는 개신교 중에 제일 먼저 생긴 루터파 교회잖아요. 루, 루터파가 이 타락했던, 그때 문제가 됐던 구원의 교리로서 헌금을 하면 구원받는다. 캐톨릭이 변질되니까 그 책망해서 개혁하고 성경으로 다시 나왔잖아요. 그런데 루터파가 나온 다음에 다른 교단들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장로교도 나타나고 감리교도 나타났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서로 이단이라고 안 그래요. 나중에 나타나는 거지만 지금 침례교도 나타나고 한국에서 성결교도 나타났죠. 왜 그렇죠? 그 그룹, 그 지역에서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끼리 하지 말고 힘을 모으면 더, 더 큰 힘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단을 만들고 나가지만 그들을 이단이라고 안 그래요. 왜 그래요? 그들은 이단이 아니라 새로 만들어졌지만 오직 예수님만 구주로 섬겨요. 그러면 믿음의 형제인 거예요. 이렇게 항상. 아멘. 그러니까 새로 만들어져서 새로 만들어진 이유 가지고 이단으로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이니까 이런 것들은 이단이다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것이 이단이냐? 첫째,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를 들이대면 이게 이제 이단인 거예요. 그 다음에 정통교회를 비판하면 다 이단이에요. 정통교회 문제가 없는 게 아니에요. 교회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요. 목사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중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목사 몇 사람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정통교회 전체를 부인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를 들면 교수들도 가끔 보니까 문제를 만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대학교를 부정하면 돼요? 의사들도 가끔 보면 이상한 의사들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병원을 허물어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군인 장성들도 가끔 문제가 있는데 몇 사람 바라보면서 군대가 다 썩어서 군대가 무너뜨려라, 이 말이 안 돼. 똑같아요. 교회도 몇 사람 문제가 있지만 전체 교회를 싸잡아서 이, 이, 이게, 이게 이단들 특징이에요. 거기다가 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인간을 신격화하는 거는 다 사-, 새빨간 거짓말이고 백 퍼센트 이단인 거죠. 하나님은요, 당신 하신 말씀하고 자체 충돌을 일으키지 않으세요. 성경에 뭐라 그러는가 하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라고 하나님 법, 법을 정했는데, 하나님이 내가 한 말을 이랬는데 나중에 이 사람은 영원히 살아, 육체영생에 자체 충돌하시는 분이 아니신데, 이단들은요, 어떤 이단들은 자체 자기의 육체에 영생한다 그래요. 그 영생교회 조승희도 그랬고요, 하여간 이만희도 그러고요. 안 죽는데요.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육체 영생은 백 퍼센트 사악한 거짓말이에요. 백 퍼센트 거짓말이에요. 그런 말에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거, 교회 들어와 있는 신천지 추수꾼들은요, 자기들은 전도를 안 해요. 추수꾼 역할은 뭘, 뭘 말하는가 하면, 추수꾼은 이 사람을 설득해서 신천지로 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정보만 빼가는 거예요. 아주 친해져서 뭐를 좋아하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정보를 빼다가 돌리면요, 신천지 본부에서 작전을 짜가지고 한 사람을 빼가기 위해서 최소 열 명에서 서른 명까지 붙여가지고요, 다 거짓말로 모략을 만들어서 거짓말 거짓말 만들어서 결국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에이, 설마 그게 무슨 말이 그래. 그럴까 봐 제가 영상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너무 중요한 영상이에요. 요즘 시-, 신천지들 뿐만 아니라 이단들은요, 젊은 사람들을 타겟으로 해요. 청년들 살면 너무 힘들어요. 직장 잡기 힘들고 결혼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곤고한 청년들을 찾아가서 얼마나 많이 미혹하는지 몰라요. 지금 고등학교 학생들도 얼-, 아주 많이, 대학생들은 뭐 아주 큰 문제가 이미 되는데, 한 대학생이 그 신천지에 속아서 넘어갔다가 이제 가짜인 거 알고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방송에서 이제 간증하는 얘기 있는데, 자, 자녀를 둔 중고등부 대학생들, 자녀를 둔 부모들 잘 보시고 젊은 청년들 베라루체 잘 봐요. 어떻게 유혹하는지 한번 보셔야 돼. 자, 얘기 들어보죠.
어떤 활동을 하셨었어요?
어떤 활동?
이제 완전히 빠지고 나서는 이제 수료식이라고 졸업식 비슷한 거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졸업 가운 같은 거 쓰고 모자 쓰고 한 다음에 이제 저도 활동에 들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 여러 가지 활동이 있었어요.
네.
뭐 지하철에서 뭐 전도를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는 사람 지인을 전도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고 또 제가 인천 신천지에 있으면서 가장 크게 했던 활동이 고삼 전도였어요.
고삼 전도?
고등학교 삼 학년?
네, 고등학교 삼
네.
어, 네.
학년을 전도를 한 건데 고등학교 삼 학년은 솔직히 말을 해서 수능이 끝나면은 시-, 남는 게 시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공략을 하는 건데 그거를 하기 전에 어, 먼저 준비를 합니다.
음, 네.
몇 주 정도 준비를 하는데 인천에 일단 모든 고등학교를 조사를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있었던, 어, 곳에서는 이제 신천지 청년들이 미리 작전을 짜는데 이제 전부 인하대학교라고 짜는 거예요.
응.
인하대학교가 아닌 사람도 무슨 과인지를 미리 다 짜놓고 서로 연습을 해요.
오. 어.
네. 너는 무슨 과지? 무슨 과?
어, 어.
이렇게 서로 이제 연습을 하면서 외우고.
어.
근데 저는 진짜 인하대였으니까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어서 좀 더 수월했는데 이렇게 준비를 한 다음에 이제 수능이 끝났을 때 아침에 등교 시간에 맞춰서 이제 고삼들에게 찾아갑니다.
어.
그래서 안녕, 우린 인하대 학생인데 너네 이제 고삼이니?
어. 어.
물어보고 고삼이에요. 그러면은 너네 수능이 끝났으니까 이제 대학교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않겠냐.
아.
그러면서 우리가 수강 신청도 알려주고 선후배 관계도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백 명이 넘게 전화번호를 따고요.
혹하겠네요.
이제 그 전화번호를 딴 애들한테 전화를 해서 날짜를 정해서 이제 계속 모여요.
계속 만나요?
계속 <laughs> 네, 네, 월화 목금으로 계속 모이는데, 근데 수요일 날에는 잘 안 모여요.
어.
왜냐면 신천지에서 예배가 있어서 이게 출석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매일 거의 모이면서 같이 놀고, 그 다음에 자기 아픈 속마음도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같이 뭐 남자들끼리는 운동을 하거나 피씨방도 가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모이다 보면은 이제 사정이 안 되는 애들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애들은 이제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인성이 좀 안 좋다 싶으면 또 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추리다 보면은 이제 소수 정예가 돼요.
이야기하고. 어. 음.
그럼 그때쯤 되면은 이제 고삼 애들의 마음이 와, 이 선배들은 진짜 믿을만 하다.
어. 아.
관계가 형성돼 있으니까요.
네, 진짜 가족만큼 믿을 정도가 되면 그때 이제 우리 특강을 하게 됐다.
어.
그러면서 이제 강사님을 모시게 됐다. 그러면서 제가 있었을 때는 이제 비전 특강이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그게 알고 보면 이제 성경 공부를 해서 제가 빠졌던 것처럼 똑같이 성경을 가르쳐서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네. 어. 음.
네.
그러니까 우리 동영자님은 인천파에 계셨군요.
근데 저는 인천 마태지파라고.
아, <laughs> 야, 근데 정말 아주 치밀한 계획과, 그죠?
네.
연기와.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보면 거짓말로 접근을 하는 거잖아요.
네.
괜찮았어요? 이렇게 접근할 때?
사실 제가 그게 거짓말로 접근을 한 거를 처음 알았을 때가 이제 성경 공부를 한참 배우고 완전히 빠졌을 때 이제 여기가 신천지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제 그때 제가 알게 됐어요.
어? 음.
저, 저랑 같이 배우던 누나가 어, 나를 관리를 하고 거짓말을 했구나, 그걸 알게 됐는데, 음.
어.
거기서도 이제 신천지에서 교리가 있는데 이제 모략이라고 해서 이제 성경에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이제 찬양하는 구절 중에 모략의 하나님 뭐 이런 게 있는데, 거기서 그거를 이제 갖다 써가지고 거짓말을 해도 된다.
어. 음. 그걸 포장하는 모략이다.
네, 이게 너네를 구원하기 위해서 진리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음. 음.
그러면서 저는 그때 말씀에 완전히 빠져 있었기 때문에 와, 진리로 날 이끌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나를 해줬구나 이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사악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지만 미혹의 영은 아까 그랬죠. 뭔가 홀려서 분별을 못하는 것, 선과 악 분별을 못하는, 거짓말을 하면서 양심의 가책이 안 돼요. 잘한다고 생각, 이게 다 미혹의 영들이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데, 어, 안양교회 청년들이 신천지에 빠졌다가 나온 청년들 중심으로 해서 이거 정말 사악한 거니까 좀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떻게 미혹되어서 가는지를 연극으로 만든 게 또 짧은 게 하나 있어요. 이걸 보시면은 야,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작전을 짜가지고 교활하게 거짓말을 통해서 정말 사람들을 미혹해 가는 걸 보시게 되는데, 여기 이제 한 청년 하나가 신천지에 빠져가는 과정을 잠깐 보시겠어요. 이건 사실은 아니고 이제 연기로 만든 거예요.
안녕하세요.
별빛이 내린다.
제가 간단한 설문 받고 있는데 혹시 일 분 동안만 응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좋아요. 뭐해?
어, 어, 네. 그럼요.
아, 네, 감사해요. 두 분 다. 그럼 여기다가 이름이랑 요거 좀 빈칸 좀 채워주세요.
네.
네네.
이름, 오, 이름 굉장히 멋지시네요.
오, 그래요?
어, 네. 요거, 요거 체크해주시고, 이름 적어주시고.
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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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 응해주셔서 제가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리고 싶은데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어, 네네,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기다 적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공일공. 아, 옆에 친구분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기프티콘 보낼 때 다시 연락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너 뭐하냐?
나 아니야?
야, 나 이제 알바 그만하고 취업 준비해야 되는데 토익 점수 너무 낮아서 고민이야. 너 알지?
아, 발사.
내 발. <laughs> 비밀이야, 비밀이야.
아, 나도 토익 점수 올리긴 해야 되는데 스터디라도 해야 되나?
헉, 스터디? 어, 나 지금 좋은 스터디 알아보고 있는데 같이 할래?
어, 진짜? 어, 무슨 요리 보이는데?
어, 상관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 다 왔으니까 그러면 스터디 시작할까요?
네.
네.
자, 오늘 공부 많이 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 마무리. 야, 상원아, 오늘 끝나고 어디 갈 데 있어?
아니, 나 집에 갈라 그랬어.
아, 집에 갈려 했어? 그 여기 옆에 나 아는 형이 그 심리상담 카페인가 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근데 요즘에 뭐 엠비티아이나 이런 거 유행하잖아. 그래서 같이 가서 뭐 심리상담 한번 받아볼래? 어때?
아, 귀찮은데.
재밌겠다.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어, 안녕하세요. 오, 창현아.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친구, 어, 와줘서 고마워. 친구도 같이 왔네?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와, 어떻게 저를 딱 맞추세요? 저를 이렇게 예의 주신 건 처음 봤어요.
그니까요, 완전 똑같아요. 선생님 진짜 대박이에요.
그래? 좋았다니 다행인데? 그런데 부탁할 게 하나 있어. 사실 이 상담 아이템이 유료 아이템이거든? 그런데 내가 지금 시범 사용 중이라서 이걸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면 저작권에 좀 걸릴 가능성이 있거든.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한테는 비밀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알겠습니다.
상원아, 혹시 다음에도 시간 괜찮으면 상담 한번 할까?
어, 그랬으면 저는 너무 좋죠. 비싼 아이템을 무료로 해주신다는데.
다음에는 성경을 가지고 한번 다시 해보자. 이 성경은 신의 언어를 담고 있어서 너에게 적용할 만한 내용들이 꽤 많이 있을 것 같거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상원아, 요즘 넌 힘든 거 없니? 사람은 누구나 힘들어하잖아.
그쵸. 저 사실
상원아, 지금 우는 거니? 상원아, 우리가 일 대일로 꽤 오랜 시간 만나서 상담을 했잖아. 그런데 여러 사람이 같이 모여서 공부도 하고 스터디도 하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 하나 있거든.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거라 들어가기가 쉽진 않겠지만 너라면 충분히 면접도 보고 시험도 봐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요?
응. 혹시 한번 도전해볼 생각은 없니?
네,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육 개월 동안 월화수목금 세 시간씩 지내는데 괜찮으세요?
제가 알바가 있어서.
아니, 알바가 중요해요? 구원이 중요해요?
네, 사장님, 저 이제 알바 그만두겠습니다. 네, 저 이제 가능합니다.
인세비 오만 원인데 내실 수 있으세요?
어, 저 여기 오만 원 현금으로 뽑았습니다.
성경을 자주 읽으세요?
자주는 아닌데 마음만큼 정말 자주거든요. 한 번만, 저 꼭 한 번만 붙여주세요.
자, 받아 적으세요. 씨, 밭, 나무, 새, 마태복음 십삼 장.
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상원아, 내가 너의 나무였어.
어, 토익 고민 중이라고? 응, 응, 잠시만. 오케이. 신천지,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신천지는 길거리 설문이나 인터뷰, 뮤지컬 관람 후기 작성, 스터디, 심리상담 등 다양한 방법으로 청년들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즉, 신천지인들은 여러분의 정보를 먼저 파악하고 여러분의 신앙 상태, 마음의 상태, 주변 환경까지도 파악한 뒤에 전략을 짜서 여러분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천지의 주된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인들에게 여러분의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 자체를 차단할 필요가 있는데요. 길거리 설문이나 이벤트에 참여하거나 뮤지컬 관람 후기 작성, 심리 상담 등을 하는 행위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신천지와 접촉한 사람이 있다면 목사님께 즉시 보고하고 아래의 주소로 현재까지의 상황과 내용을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천지의 문제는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여러분, 그 어떠셨어요? 여기서 청년 한 명 외에는 백 퍼센트 다, 다 신천지. 처음에 둘이 걸어갈 때 옆에 있던 남자친구도 신천지고 걸어오던 여자친구도 언제 어느 날 몇 시에 내가 그걸로 지나갈 테니까 그걸로 나와 짜고 나간 거예요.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하나하나 다 거짓말로. 이 거짓말을 늘상 하면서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당연한 줄. 왜 그렇죠? 아까 말했죠? 미혹의 영의 특징은 미혹, 뭐에 홀려가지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모르는 거예요. 진리의 영에 내가 임하게 되면 진리의 영이니까 거룩해지고 양심적인 사람이 되고 인격적인 사람이 되고 가정이 행복해지고 문제가 좀 있어도 용서도 하고 이해도 하고 해야 되는데 신천지 안 그래요. 신천지는 뭐 구원의 도를 깨달았다고 말하지만 그들이 거기에서 은혜 많이 받고 와도 사람이 달라지고 변화되고 거룩해지고 이것이 아니라 거짓말의 도사가 돼서 오는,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으로 딱 그와 차이. 거기다가 이제 남편이나 아내가 자기 말 안 들으면 이혼 딱 갈라서고 애들 다 망가뜨리고 가정 파괴하고 그런 거지. 뭐가 성숙해지고 뭐가 아름다운 모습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어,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밖에 성경 공부는 하시면 안 돼요. 서, 교회 밖에 공부하자고 꾀는 사람들도 백 퍼센트 이단이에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러면 왜 이단들이 없어지지 않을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단도 자기들 나름대로 신학 체계를 갖췄고 은혜를 받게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줄 맞춰가지고요, 딱 세워가지고요, 넥, 넥타이 다 매게 하고요, 무릎 꿇려가지고요, 박수 똑같이 해병대식 하면서 막 만들려면요, 거기서 막 기도하는 것, 그때 이제 회개 없는, 회개 없이 그냥 받으려고만 하니까, 받으려고만 하니까 악한 영들 들어가는 거고, 미혹의 영 들어가게 되면 거기도 나름대로 뭐 역사가 많이 있겠죠. 그거를 보고 이제 은혜 받았다 그러고 진짜라고 말하는데 뭐가 달라져요? 갔다 오게 되면 선과 구별을 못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면서 부끄러운 줄 모르고 양심 죽어서 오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왜 이단들이 없어지지 않을까? 보세요. 다른 모든 거짓말은요, 거짓말로 사기를 쳐서 목적을 이루면 모든 법이 다 차단합니다. 다른 사람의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쳐서 돈을 벌면 사기죄로 감옥에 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종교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종교를 뭐를 믿던 뭐를 가르치던 법이 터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인간으로 와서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사기쳐도 법으로는 저촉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람이면서 내가 성령이다 그래도요, 사법적으로는 처리가 안 되니까 거기서 배운 사람들을 계속 써먹고 계속 써먹고 이단들은 앞으로도 없어지지 않아요. 종교 사기는 법적인 제재가 없으니까 이 교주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기들 교주에서 방법을 배운 거죠.
그렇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분별력을 가져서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을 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사자가 사, 사냥할 때 숲에 숨어가지고 뭘 사냥할까 째려보듯이 이단들은요, 누굴 끼어갈까 늘 그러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이렇게 사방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근신하고 깨어서 어, 정말 사악한 영에 빠지지 않게 분별하고 어, 순전한 믿음을 지켜서 주님의 말씀에 바로 그 믿음, 이 믿음 지켜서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